당신은 매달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금액이 대한민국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오래 일했으니까 당연히 어느 정도 받겠지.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당신이 생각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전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신이 받고 있는 연금이 100만 원이라면 이미 대한민국 상위 그룹에 들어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사람들은 100만 원이라고 하면 아이고, 그 정도는 다 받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와 정반대입니다. 국민연금 제도를 만든 사람들조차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내가 연금을 어느 정도 받고 있는지, 또 나는 앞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내가 상위인지 하위인지, 어떤 선택이 앞으로의 노후를 결정하는지, 이 모든 것을 아주 쉽고 현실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한 시니어 모임에서 서로의 연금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였죠. 사람들은 자기 금액을 쉽게 말하지 않습니다. 괜히 주눅 들까봐, 괜히 자랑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하지만 누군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나는 100만 원쯤 받아. 그 말을 들은 다른 분들은 에이, 그 정도는 다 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볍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한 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건 정말 대단한 금액이에요. 그게 상위 그룹이에요. 다들 놀랐습니다. 100만 원이 상위라니. 그럼 대부분은 얼마나 받는 건가? 여기서부터 우리의 현실이 아주 선명해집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들이 본인이 받는 금액이 상위인지 하위인지 비교 자체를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정보를 접할 기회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뉴스에서는 평균 금액만 가끔 나오고 그마저도 체감과는 전혀 다르죠. 또 서로에게 물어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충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공백 없이 직장 생활을 했으니까 당연히 평균 이상이겠지. 하지만 정작 연금을 받고 나면 생각보다 훨씬 적은 금액에 큰 충격을 받곤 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아주 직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평균 금액은 많은 사람을 한데 섞어놓고 낸 단순 계산일 뿐입니다.
하지만 시니어들의 삶은 모두 다릅니다. 누군가는 오래 일했고, 누군가는 경력이 끊겼고, 누군가는 자영업을 하다가 보험료를 한동안 못 냈고, 누군가는 소득이 낮았습니다. 그러니 단순 평균은 현실을 절대 보여주지 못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들은 생각보다 훨씬 적은 금액을 받고 있고, 100만 원이라는 금액은 결코 평범한 금액이 아닙니다. 당신이 100만 원을 받는다면 당신은 이미 나라 전체에서 상위 그룹에 속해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봐야 100만 원이 무슨 큰 돈이냐. 하지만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100만 원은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 오랜 기간 꾸준히 납부한 사람들만 도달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선이자 노후 안정의 출발선입니다. 한동안 상담을 나갔을 때 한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매달 100만 원 받는데 솔직히 부끄럽더라고. 더 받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아서. 그 말을 듣고 저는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자신이 상위인지조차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저 누구나 그 정도 받는 줄만 알고 계셨던 거죠. 하지만 현실을 알려드리는 순간 그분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생각보다 잘해온 거였구나. 처음으로 마음이 놓였습니다. 100만 원이 저절로 만들어지는 금액이 아니라는 것. 이 사실을 아는 순간 사람들은 자기 노후를 새롭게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확히 말하면 현재 시니어들의 연금 수령 금액은 크게 두 그룹으로 나뉩니다. 꾸준히 납부한 사람, 중간중간 끊긴 사람. 이 두 부류의 결과는 상상을 초월할 만큼 크게 갈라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연금을 적게 받는 분들이 본인의 상황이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다들 이렇게 받는 줄 착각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다들 100만 원씩 받지 않나? 아닙니다. 100만 원은 매우 높은 금액입니다. 시니어들 사이에서는 알게 모르게 엄청난 격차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격차는 의외로 소득보다 가입 기간에서 더 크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국민연금은 오래 낸 사람이 왕이다. 소득이 조금 낮았더라도 오래 성실하게 낸 분들은 금액이 확실히 올라갑니다. 반대로 중간에 수년이 비어 있으면 생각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야 합니다.
지금 내가 받고 있는 이 금액, 과연 내가 받을 수 있는 최선의 금액인가? 혹시라도 내가 놓친 제도는 없는가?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앞으로 받을 금액은 지금보다 더 늘릴 수 있을까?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시니어들이 결정을 하지 못합니다. 더 받을 수 있다고 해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고 누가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복잡한 용어 때문에 이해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 하지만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노후를 바꾸는 데는 거창한 기술이나 복잡한 경제 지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제도를 정확히 아는 것, 그것만으로도 연금 순위가 바뀌고 금액이 달라지고 노후의 안정감이 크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100만 원보다 적다. 그러면 나는 하위인가? 나는 지금부터라도 금액을 늘릴 수 있을까? 내가 낮은 금액을 받는 것은 내 잘못인가? 혹은 구조적인 문제인가? 이 질문은 지금부터 이어질 이야기에서 아주 선명하게 풀릴 것입니다. 특히 많은 시니어들이 본인이 생각보다 낮은 그룹에 속해 있다는 것을 깨닫고 큰 충격을 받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부터라도 만회할 수 있는 제도가 존재합니다. 생각보다 훨씬 강력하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 지금 당신의 연금 위치는 절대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충분히 변화할 수 있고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 행동하면 앞으로 받을 연금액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우리는 연금 격차가 왜 이렇게 벌어졌는지, 그리고 무엇이 시니어들의 금액을 갈라놓았는지 고통스러운 현실을 하나씩 짚어봐야 합니다. 바로 이 다음 이야기에서 진짜 핵심이 시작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내 연금 위치를 바꿀 수 있는 현실적인 전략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미 받는 금액이 정해진 것 아니냐? 지금 와서 뭘 바꿀 수 있느냐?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선택을 바꾸면 앞으로 평생 받을 금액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연금은 시간을 먹고 자라는 나무입니다. 늦게 심어도 자라고 중간에 멈췄어도 다시 키울 수 있고 다 자란 줄 알았는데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금액에 스스로 실망하거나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들이 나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제도만 제대로 활용해 보면 순위가 뛰어오르고 노후 안정감이 확 달라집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이야기할 내용은 실제 시니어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본 전략들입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내 가입 기간입니다. 당신의 연금액을 가장 크게 바꾸는 요소는 소득보다 가입 기간입니다. 소득은 높아도 가입 기간이 짧으면 금액이 오르지 않고 소득이 조금 낮아도 가입 기간이 길면 금액이 확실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연금은 오래 낸 사람이 결국 이긴다. 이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가입 기간이 짧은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이미 늦은 것 같다. 그런데 늦은 것이 아니라 그동안 모르고 지나간 것뿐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다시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 시니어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오랫동안 자영업을 하셨어요. 가게가 어려워지면서 몇 년씩 보험료를 못 낸 적도 있고, 그래서 연금 예상액이 깜짝 놀랄 만큼 낮았습니다. 처음 예상 금액을 보셨을 때 이분은 이렇게 말했죠. 나는 이렇게 사는구나. 그런데 상담을 통해 다시 가입해서 기간을 채우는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바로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이분의 연금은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분은 말합니다. 나는 인생을 다시 사는 것 같다고. 이처럼 노후의 방향은 지금부터도 바꿀 수 있습니다. 방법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가 10년, 20년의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전략은 연금을 언제 받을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들이 정해진 나이가 되면 바로 받으려고 합니다. 그동안 기다렸으니 조금이라도 빨리 받고 싶은 마음이 들죠. 하지만 생계가 당장 급하지 않은 분들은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금의 시기는 당신이 평생 받게 될 금액을 가장 크게 바꾸는 선택 중 하나입니다. 조금만 뒤로 미루면 그 시간 동안 당신의 연금은 조용히 그루터기에서 새 가지가 돋아나듯 꾸준히 자랍니다. 많은 고액연금 수급자들이 바로 이 원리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평생 금액의 차이로 돌아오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꼭 미뤄야 하느냐? 아닙니다. 당장 생활이 급한 분들은 지금 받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여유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 선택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연금만 바라보지 말고 내 노후 자산을 여러 갈래로 나누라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하나만으로 완벽한 노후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연금은 기초가 되고 그 위에 작은 수입들이 더해질 때 비로소 편안한 삶이 시작됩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이분은 국민연금이 그리 많지 않았지만 동네 도서관에서 작은 일거리를 하면서 매달 일정한 수입을 만들었습니다. 큰 돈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작은 돈이 내 마음을 살려준다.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 같다고. 노후의 자신감은 돈의 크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수입에서 옵니다. 연금은 기본이고 여기에 내가 움직여 만드는 수입이 더해지면 삶은 단단해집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전략은 내가 받을 연금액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연금을 어떻게 늘려야 할지 모르는 이유는 정확한 금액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적게 받을 줄 몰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분들은 나는 많이 받는 줄 알고 안심했는데 막상 확인해 보니 너무 적어서 당황했습니다. 노후는 감이 아니라 정확한 숫자를 알아야 준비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연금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원칙은 있습니다. 꾸준히 낸 사람은 잇고, 정보를 아는 사람은 벌고, 선택을 바꾼 사람은 결국 올라갑니다. 인생을 돌아보면 우리가 선택한 순간들 때문에 삶의 방향이 달라졌던 때가 있었죠. 노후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선택 하나, 작은 결심 하나가 앞으로의 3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 혹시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내가 상위인지 하위인지, 혹은 앞으로 얼마나 더 만들 수 있을지 지금이라도 확인해 보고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연금 순위는 오늘 이 순간 당신의 선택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연금 위치 지금 몇 퍼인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노후 준비 혼자 하지 마시고 우리 함께 해나가요.